누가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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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우리 고양이 왔어. 자, 뚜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뚜빠입니다. 오늘은 어떤 게임을 해볼 거냐면요. 자, 오늘은 냥냥고양이 리조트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겁니다, 여러분들. 고양이가 그 배를 타고 섬에 도착을 했네요. 저도 이제 집에서 고양이 3마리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고양이 3마리를 키우고 있죠. 그래서 한번 받아봤고, 처음 시작을 하니까 고양이가 이제 배를 타고 요 섬에, 요 섬 보이시나요? 요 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요 섬을 제가 고양이들을 키우면서 섬을 조금 예쁘게 꾸미는, 그렇게 고양이들의 터전을 만들어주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고양이를 클릭을 하래요. 뿅. 자, 섬에 고양이가 놀러왔어요. 놀러온 American Shorthair White. 굉장히 귀엽게 생겼네요. 여긴 어딜까? 예쁜 섬인데 아직 아무것도 없네. <laughs> 아, 그래, 아무것도 없어. 자, 섬에 아무것도 없군요. 고양이를 위해 시설을 하나 만들어 볼까요? 그래, 좋아요. 시설을 만들어 보자. 짠, 뭘 만들어 볼까? 이건 뭐지? 낚시터네. 오, 낚시터가 그래, 클릭 한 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고양이야, 너 낚시할 줄 알아? 낚시터로 고양이가 이렇게 가고 있어요. 여기서 낚시를 하네요. 고양이는 물고기를 먹잖아요. 그쵸? 물고기를 자기가 잡아서 먹네. 잡아서. 또 어디가? 고양이가 시설이 아주 마음에 들었나봐요. 고양이가 남긴 선물 상자를 한번 열어볼까요? 그래. 뿅. 뭘 줬어요? 하트 양모 볼 아이템을 받았다. 모으면 American Shorthair White 고양이를 초대할 수 있다. 아, 요걸 모아서 이제 고양이를 한 마리씩 초대를 하는 건가 봐요. 내 섬에. 자, 오케이. 알았어요. 고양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양이가 낚시를 좋아하나 봐요. 그 시설을 업그레이드 해볼까요? 좋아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쫑쫑쫑쫑. 몇 가지? 10가지? 그렇지. 10가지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이게 지어놓으면은 골드 수익이 있나봐요. 요걸로 이제 골드를 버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고양이를 이제 초대할 수 있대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좋아요. 고양이를 클릭하고 섬에 남는 방이 있어야지. 아, 맞아. 집이 없으면 고양이가 잘 데가 없으니까 고양이 집을 지어볼까요? 좋아요. 집을 지어보죠. 집을 지는데 50원이 드네요. 시설 열기. 클릭 한 번으로 그냥 바로바로 지어지네. 이거는 건축 시간이 없나 보네. 방을 늘려주세요. 알겠어요. 방을 몇 개 늘려? 하나. 오, 비싸네 이거는. 나 1,000원밖에 없는데 500원이나 들어. 일단 하나만 늘려볼게요. 자, 고양이 방을 늘렸습니다. 이제 고양이를 초대할 수 있을지 한번 볼까요? 네, 좋아요. 볼게요. 초대하기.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웰컴. 얘는 그냥 놀러 왔던 앤데 내가 정식으로 초대한 거예요. 우리 섬에서 살래? 이렇게 초대하여 주민이 된 고양이는 이름을 지어줄 수 있어요. 신중히 고민하시고 지어주세요. 이름 뭘로 지을까? 우리 집 고양이 이름이 뚜봉, 뚜비, 뚜부거든요. 그럼 얘는 그냥 뚜냥이로 지을게. 뚜냥이. 뚜냥. 자, 너 이름은 이제부터 뚜냥이야. 신나지? 좋지? 아이, 귀여워라. 성격은 수줍음. 상태는 지금 바빠요래. 낚시하느라 바쁘구나, 니가. 좋다, 좋아. 추루 선물할 수도 있어. 지금 한 마리라서 너무 심심할 것 같지 않아요? 시설을 계속 만들고 새로운 고양이들을 초대하면서 멋진 냥냥 고양이 리조트를 만들어봐요. 난 이런 꾸미는 거 잘해. 자, 퀘스트가 있네. 퀘스트. 선착장을 통해 놀러온 고양이는 선물도 놓고 다시 돌아갑니다. 시간이 될 때마다 새 고양이를 찾아보세요. 자, 선착장에서 고양이 찾기. 일단 고양이 찾기 해주고, 스크래처 나무 시설을, 아, 고양이를 이렇게 박박 긁는 그런 게 있잖아요. 나도 고양이를 지금 키워서 알고 있지만은 고양이를 이렇게 긁는 거를 좋아해요. 스크래처 필수죠. 스크래처 여기다가 지어줍니다. 자, 500원을 투자해서 지어줬어요. 스크래처. 자, 와서 긁어. 어디 갔니? 긁는다. 긁는다. 아이, 귀여워. <laughs> 벅벅벅벅 이렇게 긁고 있죠, 지금 고양이가. 아빠가 이걸 설치해줘서 기분 좋은 거야, 지금. 좀만 기다려. 아빠가 너 새로운 고양이 초대해줄게. 어? 아, 한 마리가 더 와야 되니까 방을 하나 추가 해주고, 고양이, 전체 고양이. <gasps> 어머, 귀여운 고양이 엄청 많네. 어머, 얘는 Korean hair 턱시도 코숏. 아, 뚜봉이가 진짜 코숏이거든요. 얘는 진짜 뚜봉이랑 똑같이 생겼다. 응? 얘는 제가 키우는 뚜부랑 좀 닮은 것 같고, 얘는 <laughs> 좀 우리 뚜비랑 좀 비슷한가. 아, 이거 다 모아야 되네. 일단은 얘를 초대 가능하대요. 자, 밥테일 블랙이라는 고양이가, 아, 이거 왔어요. 여기 지금 지켜보고 있죠? 뚜냥이가. 친구가 왔어요. 웰컴. 자, 우리 고양이 섬에 어서 와라. 이름 뭘로 하지? 얘는 밥테일이니까 뚜바비, 뚜바비. 그래, 뚜바비. 넌 뚜바비로 해, 이름. 자, 요렇게 제 고양이가 두 마리가 됐습니다. 지금 뚜냥이가 뒤에서 보고 있고 뚜바비가 지금 긁고 있어요. 지금 스크래처를. 어?
야, 한 마리씩 왜 번갈아 가면서 여기 옆에도 있잖아. 옆에도 있어. 아빠 해놨잖아, 두 마리 다. 요 녀석들아. 고양이 쓰담쓰담 해주기. 응? 고양이를 선택하고 바쁘지 않을 때까지 기다리기. 고양이 터치, 문질러주기. 아, 안 바쁠 때 쓰다듬. 그래. 쓰담쓰담, 쓰담, 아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귀엽죠? 야옹. 너무 좋대요. 뚜밥이. 어? 너무 좋대. 제가 지금 집사인 거예요, 집사. 어? 자, 요렇게 퀘스트를 또 완료했어요. 쓰담쓰담 해줬어, 나는. 아이짜! 고양이 hairball 줍기. 자, hairball. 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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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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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고양이 털뭉치 2개, hairball 3개까지. 벌써 돈이 13,000원이 됐어요. 자, 퀘스트 또 받아주고 500원 받았고요. 고양이들이 늘어지게 낮잠을 잘 수 있는 선베드 시설을 열어주세요. 아, 이거. 야, 이제 보니까 넌 상전들이구나. 어? 나는 그냥 집사일 뿐이잖아. 어? 뭐 선베드를 또 설치해주래요. 그냥 아무 데서 자면 되지. 방 만들어줬으면 됐지. 어? 6,000원이나 하네. 아, 고민되는데. 18,000원 있으니까 한번 열어줄까? 오케이, 열어줬습니다. 야, 너네 뭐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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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뭐냐? 꾹꾹이 해주는 거야? 아, 꾹꾹이 해주는 거 봐. <laughs> 아, 꾹꾹이 해준다. 서로. 꾹꾹이 해주고 놀고 있어. 야, 그럼 너도 얘도 해줘야지. 왜 안 해줘? 응? 근데 약간 온라인 게임이 아닌 건 좀 아쉽다, 그죠? 온라인으로 이제 다른 친구들 섬을 좀 방문하고 이런 게 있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그죠? 근데 뭐 요즘엔 온라인 게임이 하도 많으니까 이제 그냥 혼자서 그냥 뭐 잔잔하게 게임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뭐 자기 전에 한 번씩 이렇게 꾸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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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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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뚜밥이 좋아. 쓰다듬어 주니까 돈을 주네요, 고양이가. <laughs> 야, 그럼 나 100번이라도 쓰다듬어 줄 수 있어. 저 두 마리인데 서로 같이 안 놀아. 너 싸운 거 아니야 혹시? 어? 얘는 꼭 뚜봉이 같고 얘는 꼭 뚜부 같아요. 쓰다듬어 줄게. 아싸. 뚜밥이 어디 쓰다듬어줘? 아이고 머리 머리 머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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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4,000원이나 줬어요. 네, 고맙다. 아, 츄르를 받았습니다. 고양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아이템이죠, 츄르. 우리 애들도 츄르 주면 환장을 해요, 진짜로. 너 아무것도 안 먹었으니까 츄르 줄게. 짠. 츄르 먹어. 헉, 너무 좋대. 먹고 있어. 한번 설치, 나 돈 있는데 설치해볼게요. 짠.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자, 아빠 이거 설치했어. 어?
아이고, 그렇지. 아이고, 좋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 논다. 좋아. 사람이 있어도 재밌을 것 같아. 선착장을 하나 더 했어요. 고양이 찾기. 야, 이거 뭐야. 광고를 보면 시간 단축 되나? 볼게요, 그냥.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같이 보시죠, 광고. <laughs> 9초 남았어요. 죄송해요. 네. 짠. 오! 야, 광고 하나 보니까 바로 고양이 도착했어. 누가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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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우리 고양이 왔어. 왔죠, 왔죠. 아이고, 폴짝폴짝폴짝. 넌 누구야? 넌 누구야? 그냥 놀러 온 애구나. 스노우슈 브라운이라는 고양이가 왔죠요. 어? 선물을 놔줬어요. 그냥 놀러 왔으면서 나한테 돈을 주니. 은근히 바쁘네, 이 게임도 이거. <laughs> 알았어, 긁어줄게. 아이고, 좋아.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은근히 바쁘네요. 이거 4시간마다 이 밥도 줘야 되고. <laughs> 쿠키런도 키워놓으니까 할 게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 게임 하나만 하면 안 되는 거죠. 여러 게임을 한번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한번 잔잔하게 한번 잘 키워볼게요. 게임 이름은 이제 냥냥 고양이 리조트고, 지금 고양이 2마리 있습니다. 2마리는 초대해놨어요. 자, 요렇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불러가지고 자기만의 섬을 만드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관심 있으시면 한번 플레이해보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뚜빠!